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생긴 개구리를 접어볼 건데요. 어때요? 멋있죠? 그렇게 하지 마. 내가 X라고 해줄게. 네. 그러니까 바로 접어볼 건데요. 1등 개구리, 요 개구리랑 되게 비슷하잖아요. 짠, 개구리랑. 자, 얘는 누가 수컷입니까?
네, 제가 접은 애는 수컷.
자, 그럼 얘는 암컷이에요. 암컷. 암컷 개구리랑 수컷 개구리가 짝짓기를 할 수가 있겠죠? 저희가 만들어준 걸 똑같이 따라 접어가지고
놀이.
개구리를 놀이를 해보세요. 자, 근데 암컷은 이렇게 구분하기 위해 이렇게 접어도 됩니다. 어때요? 그쵸?
다리로 보고 하는 게 더 쉽지 않아요?
맞아요? 자, 저는 그런데 이렇게 만들어요. 오늘은 이렇게 암컷 개구리는, 요 암컷 개구리는 어떤 게 좋은 점인지 뭐 알아요?
아니요.
뛰잖아요? 그러면 이렇게 뒤집힐랑 말랑해요. 근데 다시 이렇게 돌아가지고 다시 원래대로 이렇게 됩니다.
얘는 뒤집힐랑 말랑 하다가 뒤집혀요.
보셨죠? 이거는 아까 봤어요? 이렇게 이번엔 두 바퀴를 돌았습니다.
자, 얘는 보실래요?
서커스단에 잘 갈 수 있는 엄청난 개구리.
봐봐요.
바로 접어볼까요?
뒤집혔습니다.
접어볼까요? 색종이 한 장만 있으면 되고요. 노란색이 아래인데요. 가로, 세로, 대화선이 아닙니다. 이거는 반을 이렇게 접었다가
가로 세로로 접었다.
자, 한 다음에 자, 이렇게 반을 접었다가
가로, 현수야, 더 쉽게 하려면은 가로 세로로 접었다가 펴주세요.
자, 이렇게 반을 접었다가 핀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접은 다음에 피지 마세요. 한 번은. 한 번 접고 피고 한 번 접고 피지 마세요.
네.
한 다음에 여기 자, 현성아 잘 보이는지 좀 조정 좀 해주세요. 여기 반 부분이 여기 있는 여기 가운데 선까지 이렇게 접을 거예요.
아야, 거기서 그대로 잡고 있어. 거기 딱 잘 보여.
한 다음에 피고 반대쪽도 반대로도 이렇게 접은 다음에 딱 뒤집으면요 이렇게 되거든요.
이렇게 대문접기를 해줄 건데 한쪽 아까 우리가 X자만 접은 쪽만 할 거예요. 한 다음에 뒤집어서 피면 이렇게 되거든요. 이렇게 딱 오므리면서 해가지고 삼각주머니 모양을 만들 건데요. 자, 여기 부분은 이렇게 이렇게 접었다가 저는 펴줄 겁니다. 그리고 여기에 한 군데는 자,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. 자, 이거는 현성이가 접은 거랑 다 똑같아요. 자, 한 다음에 반을 이렇게 완전히 접어줄 거예요. 접었다가 피면 이렇게 되거든요. 아, 이거를 이렇게 한쪽으로 민 다음에 이렇게 대문접기를 이렇게 잡으면 돼요. 이렇게 반대쪽도 이렇게 대문접기를 이렇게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앞부분까지 이렇게 접으면 되는데, 한 다음에 뒤집어 볼까요? 여기 부분 있죠? 요거는 자, 이렇게 미리 이렇게 이렇게 접었다가 필 거예요, 저는. 한 다음에 이거를 다시 여기 끝까지 이렇게 접은 다음에 뒤집어 볼까요? 한 다음에 이렇게 접었다가 편다 이렇게 가운데까지 이렇게 뾰족하게 이렇게 접었다가 핀 다음에 이것도 피면 이렇게 되거든요. 여기 부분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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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려 눌러접기를 해가지고 펼쳐 눌러접기를 한 다음에 저는 이렇게 접었다 다음에 자, 여기 이렇게 벌려 접어줄 거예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자, 요거는요. 자, 요렇게. 저는요, 요렇게 요렇게 접을 거예요. 이건 바깥 부분은 안 할 거예요. 자, 여기 부분이 여기까지 만나도록 요렇게 접어줄 거예요. 반대쪽도 이렇게 접은 다음에 다시 이렇게 반을 접었다가 다시 이렇게 뒤로 이렇게 하면 작은 거 같아요. 저는. 그래서 큰 걸 접고 싶으면 요거 부분은 좀 작게, 두꺼워요 너무. 이럴 때는 엄마 아빠에게 도와달라 도움을 요청하시면 되고요. 저는 이렇게 제발 접혔습니다. 뒤집어 볼까요? 짜자잔.
멋진 개구리.
짜자잔.
앙컷 개구리.
꽃개구리들이 완성됐거든요. 어때요? 멋있죠? 다음 시간에 더 멋있는 종이접기로 만나요. 안녕.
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근데 요것들은 싸움이랑 멀리 뛰기는 못하고 멀리 뛰기에는 얘네들이 좀 안 좋거든요. 멀리 안 뛰어요, 얘네들은. 얘네끼리 똑같은 애들끼리 하면 똑같은 높이만큼만 가니까, 자,
누가 더 높이 뛰나?
누가 높이 뛰나 아니면 누가 더 멋있게 뛰나 이걸 해도 됩니다. 근데 뛸 때 회오리가 이렇게 안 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회오리를 했어요. 이거는 보시죠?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